칠월 십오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십이 장 만유의 주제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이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에 영광이 올려지고 우리에게 영광과 기쁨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교독하도록 합니다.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 밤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는 여종으로 인해서 전혀 예기치 않은 박해가 주어짐을 다루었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이 사울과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로 당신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하고 외쳤습니다. 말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하는 이가 귀신 들린 사람이기 때문에 진정성이 훼손될 수도 있고 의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묘한 방해 전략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가련한 한 소녀의 인생을 사냥하고 지배하던 악한 영이 예수님의 권세에 의해서 추방이 됐습니다. 악한 영이 떠나자 또 다른 저항 세력이 나타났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이 온전해지자 그 여종을 이용해서 돈을 벌던 주인들이 거짓으로 사도 바울과 실라를 고소한 것이지요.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으로 우리 도시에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로마 사람들이 받아들이거나 실천할 수 없는 풍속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여있던 사람들도 가세해서 바울과 실라를 공격하자 로마 관리들은 그들의 옷을 벗기고 매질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들의 고소를 보면 매우 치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먼저 권력자들에게 호소하면서 유대 사람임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인종적인 편견, 또 인종적인 자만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함입니다. 또 지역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의 자만심을 자극해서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이들은 교묘하게 정치 권력자들을 이용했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로마 관리들에 의해서 매를 맞고 감옥에 던져진 이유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칭찬받아 마땅할 선한 일을 하고도 이들은 지금 악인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악한 영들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능력을 보여주었듯이 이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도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그날 밤 그들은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들은 지금 편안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하게 매를 맞았습니다. 후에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당시 고통이 어떠했는지를 고백했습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갈 만큼 채찍으로 맞았습니다. 피가 낭자한 몸으로 어두운 지하 감옥에 던져진 그날 밤, 그들의 입에서 흘러나온 것은 신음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원통함을 호소하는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불의한 자들에 대한 원망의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기도 소리였습니다. 여러분, 고난당하면 저절로 기도가 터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고난 속에서 기도가 흘러나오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의 신앙을 가진 자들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의 입술에서 기도가 흘러나왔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찬송도 나왔습니다. 속으로 중얼거리면서 찬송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죄수들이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찬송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영적 생활의 최고 영역인데 바울과 실라가 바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없는 것은 복입니다. 그런데 더 큰 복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사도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감옥의 기반이 흔들리고 문이 열리고 죄수들을 묶고 있던 쇠고랑들이 풀렸습니다. 감옥 안에 있던 바울과 실라에게는 탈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니까 지진이 날 때 간수가 잠을 자고 있다고 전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주목할 것은 이 간수에 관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간수를 모두 로마 군인으로 알고 있는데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빌립보 지역의 간수는 로마 군인이 아니라 노예였다고 합니다. 당시 사회에서 노예는 두 종류가 있었는데 하나는 전쟁에서 패하거나 인신매매로 노예가 된 사람들이었고 다른 하나는 경제적인 이유로 스스로 노예가 돼서 조, 돈을 받고 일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간수는 바로 두 번째 사람으로 간주가 됩니다. 부유하고 교양이 있던 여성 사업가 루디하고 달리 거칠고 투박했을 빌립보 간, 감옥의 간수를 한번 대조해 보십시오.
그 성읍의 감옥을 밤새 지켜야 하는 고된 업무입니다. 그의 근무지인 빌립보 감옥은 편안하지도 않고 위생적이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죄수들은 대개 사회적으로 불리한 여건 속에서 자란 사람들이었고 교육을 받지 못하고 원한과 복수의 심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열악한 환경에서 그 야만적인 죄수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안전하게 지켜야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이 간수는 바울이 설교자였다는 것과 성읍 내에서 바울을 향하여 큰 소동과 적대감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성읍 내에 탐욕스러운 사람들의 생활을 위협하던 사건으로 인해서 바울은 전체 성읍 사람들에 의해서 미움을 받게 되었다는 것과 도시 행정관들조차도 공정하지 못하게 바울과 실라를 로마식으로 채찍질했다는 사실도 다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도시에 넘쳐났던 적개심이 이 간수를 덮쳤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감정적인 동조가 없다 손치더라도 늘상 그렇게 해왔듯이 전형적인 행정적인 조치를 기계처럼 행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연배가 제법 나가는 바울과 실라를 거칠게 다루고 지하감방 깊은 곳에 가두었을 것입니다. 저기 저 사진이 바로 지금도 빌립보의 성지순례를 가면은 우리가 견학하게 되는 빌립보 감옥의 모습입니다. 바로 저 입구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아주 습기로 축축하고 빛도 들지 않고 신선한 공기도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저런 곳에 오래 놔두면은 병들기 마련이고 죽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간수는 바로 저런 환경 안에 들어가서 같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환경에 익숙한 간수이다 보니까 짜여진 격무로 인한 육체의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근무를 서면서 잠이 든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는 소리도 알아듣지 못할 정도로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진으로 땅이 흔들리고 요란한 소리가 나는 바람에 잠에서 깬 거지요. 잠에서 깨보니까 그만 옥문이 열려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죄수들이 탈옥했겠구나. 그렇게 판단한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당시 죄수들이 탈옥하면 간수는 죽임을 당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지르지요. 이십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아마도 바울의 소리에 간수는 또 한 번 놀랐을 것입니다. 옥문이 열렸는데 그렇게 억울하게 맞고 갇힌 바울 일행이 도망가지 않고 있으니 놀랄 수밖에요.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하더니 불이 나게 달려들어와 부들부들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죄수들이 탈옥하는 것이 맞거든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당연히 놀라지 않겠지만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큰 지진을 일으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는 기적을 일으킨 목적은 뭔가?
상식적으로 보면은 사도 바울 일행을 감옥에서 구원해내려는 것인데 정작 사도들은 정반대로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따지면 바울과 실라의 죄는 더 심리를 해봐야 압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들 일행이 탈옥을 했다면 그 자체로 탈옥이라는 새로운 죄가 추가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새로운 죄를 추가할 기회를 만들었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정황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히려 절대 탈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다음 전개되는 사건의 진행을 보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갑자기 간수가 무릎을 꿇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선생들이여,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가 퀴리오이입니다. 이 단어는 종들이 상전을 부를 때 쓰는 단어, 우리가 큐리오스, 그 단어의 복수지요. 내 주여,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어울립니다. 그만큼 지금 최고의 존칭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이 질문은 내가 이 지진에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 질문이 아니지요. 지진은 이미 끝나지 않았습니까? 또 내가 어떻게 해야 빌립보 간수라는 이 직업을 잃지 않겠습니까? 소위 사회적인 직업 보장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실라는 그냥 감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책임 물을 일이 없죠, 간수에게. 이 간수는 감옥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강 들었을 거예요. 귀신 들린 여종을 바울과 실라가 고쳐주었다는 소식 말입니다. 놀라운 얘기죠. 하지만 소문으로 들었으니까 그런가 보다 했겠지요. 근데 눈앞에서 믿기 힘든 일들을 경험한 것입니다. 지진이 나는 것도 일상 있는 일은 아니고, 이렇게 되면 도망가야 할 사람이 착고가 다 풀리고 감옥문이 활짝 열렸는데도 감옥에 그냥 앉아있고 말이죠. 자결할 정도로 죄수의 탈옥을 심각하게 생각하던 간수이고 보니까 이 두 사람이 평범하게 보일 리가 없지요. 나의 주여, 나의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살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짐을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극단적인 순간에 가장 극단적인 인생의 문제를 직시하고 그 해답을 구한 것입니다. 그러자 삼십일 절이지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여러분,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 기독교의 핵심 아닙니까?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게 복음입니다. 어찌 보면 이 복음은 매우 매우 간단하게 그리고 쉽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우 성도들이라고 하면서도 값싼 은혜에서 입술에 그치는 신앙 고백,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는 결코 입술만의 가벼운 고백이 아닙니다. 자결을 결행할 정도로 절박한 상황의 간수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즉 자기의 메시아 주로 인정하고 고백한다고 하는 그 믿음은 단순히 믿는다고 내가 동의합니다, 그러한 값싼 믿음이 아니라 내 목숨을 주고 바꾸어서라도 주 예수를 시인할 마음이 있느냐, 만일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주 분명한 대가를 치를 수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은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습니다. 이로써 이방의 땅 빌립보에서 두 번째 회심자가 나왔고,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빌립보 교회가 최초로 유럽 땅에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지진을 내고 옥문을 열고 착고를 풀어주신 하나님의 역사는 철저히 계산된 섭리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반드시 박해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납니다. 복음은 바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정확하게 읽고 그 깊은 뜻에 순종할 때 꽃이 피워집니다. 우리도 바로 이런 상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읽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옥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져도 탈옥하지 않은 바울과 실라처럼 나의 작은 이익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이라고 하는 큰 목표를 염두에 두면은 내 앞에 벌어지는 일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참된 이익인지 그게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지혜로운 믿음의 판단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송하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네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